지난 삼월 이일 서울에서 정동진, 묵호를 지나 동해로 향하는 동해행 KTX가 개통하였습니다. 이번 개통에 따라 그동안 버스나 일반 열차로 번거롭게 환승을 해야 했던 정동진 가는 길이 이제 KTX를 이용하여 한 번에 찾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개통한 정동진 동해행 KTX는 평일에는 왕복 사 회만 운행을 하며 서울역에서 일곱 시 일 분, 열한 시 일 분, 열다섯 시 일 분, 열여덟 시 삼십일 분에 출발합니다. 주말에는 청량리역에서 동해역까지 왕복 삼 회가 추가로 더 운행을 하며 주말 운행 열차는 청량리역에서 아홉 시 오십오 분, 열세 시, 스무 시 십오 분에 출발합니다. 그동안 청량리나 동대구, 부전역 등에서 강릉으로 가던 무궁화호 열차는 모두 동해역으로 단축되어 정동진역으로 한 번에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. 대신 강릉역에서 동해역 구간에 왕복 십 회 셔틀 열차가 운행을 하게 되었는데, 일반 열차를 이용하여 정동진이나 강릉으로 가기 위해서는 동해역에서 이 셔틀 열차로 환승하여 찾아가야 합니다. 이날은 아침 시간대 정동진으로 가는 열차 시간이 맞지 않아 갈 때에는 강릉역에서 일반 열차로 환승하는 경로로, 그리고 되돌아올 때에는 KTX를 타고 서울로 돌아오는 경로로 이용을 해보았습니다. 정동진역은 바다와 가장 가까이 있는 기차역으로 타는 곳 바로 옆으로 동해 바다를 볼 수 있다는 큰 특징이 있는 기차역입니다. 정동진역에서 기차를 기다리면서 혹은 내린 후 자유롭게 바다 풍경 감상이 가능하지만, 기차를 이용하지 않고 정동진역 타는 곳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별도의 입장권이 필요합니다. 정동진으로 일출 구경을 가려면 원래는 전날 밤 청량리역에서 출발하여 다음날 새벽 정동진역에 도착하는 무궁화호 열차를 이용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, 이제 이 열차를 이용하여 정동진으로 한 번에 올 수 없게 되었습니다. 대신 새벽에 동해역에 내려 약 삼십 분 뒤 정동진으로 향하는 강릉행 셔틀 열차를 이용하면 정동진 일출 구경이 가능합니다.
다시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는 서울행 KTX를 이용해 보았습니다. 정동진역 출발 후 기존 강릉선에 합류하여 서울로 향하는데 정동진역에서 서울역까지는 두 시간 십 분 정도, 청량리역까지는 한 시간 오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.